표현문형 438번 표현문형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97번 彼女は仕事をする 가로 열고 独学で英語を学び英検1級に合格した. 그녀는 仕事をする 일을 하는 한편, 그래서 仕事する傍ら 뭐뭐 하는 한편, 즉 傍ら의 포인트는요, 한 사람이 두 가지 일을 합니다. A와 B를 할 때 한 사람이 바로 이렇게 동시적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바로 A라는 사람이 어떤 일도 하고 어떤 일도 한다라는 표현을 나타내는데, 彼女は仕事をする傍ら 그녀는 업무를 하는 한편 독학으로 영어를 学び 공부해서 배워서 英検 영어 검정시험이 되겠습니다. 영어 검정시험 1급에 합격했다. 그래서 뭐뭐 하는 한편 동작 A와 포인트는 자, 동작 A와 동작 B는 다른 시간대를 나타냅니다. 다른 시간대. 그런데 우리가 N3에서 배웠지만 뭐뭐 ながら라는 게 있죠. ながら 앞에 있는 동작, 뒤에 있는 동작이 ご飯, 예를 들어서 音楽を聴きながらご飯を食べる. 이거는 동시 동작이라고 했습니다. 시간대가 동시 동작. 같은 시간대이죠. 하지만 이 시간대는 예를 들어서 대학에 다니면서 또 뭐 장사를 한다라든지 이런 傍ら는 A를 하는 한편 彼女は仕事をする傍ら独学で英語を学び英検1級に合格した。学ぶ라는 동사는 배우다가 되겠죠. 배우다, 学ぶ, 배울 학자가 있어서 그래서 학문 이런 것들은 学ぶ를 사용하고 일반적으로 기술이나 여러 가지를 배우다 할 때는 習う를 사용한다라고 설명을 해드렸죠. 동의어로도 教わる라는 동사가 있죠. N1 정도에 되어 있는 教わる 하면 이것도 역시 배우다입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일본에 갔을 때 다나카상이 김상에게 김상, 誰に日本語を教わりましたか? 김상은 누구에게 일본어를 教わりましたか? 이렇게 표현합니다. 배웠습니까? 그래서 대답은 私は田中先生に教わりました. 나는 타나카 선생님으로부터 배웠습니다. 이 教わる 메모해 주시기 바랍니다. 傍ら는 36번째, 36번째 표현 문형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98번 문제. こんな.